고마워. 운이 좋아?
어, 출석한 것은 우리가 서로 물자를 주고받는 것, 아까 말한 팔십사 년에 북한에서 왔고 우리가 쌀을 준 인도적 협력, 그다음에 이산가족 상봉. 북한에서는 대한민국 인권 문제도 있다고 할 수 있겠지만 하여간에 북한의 인권 문제가 있는 건 사실이죠. 우리 정부도 직접 주는 식량과 비료는 굉장히 줄어들었고, 그러면서 이제 다양한 데로 어 뭐 그 다양한 참 인도 지역이 좀 전문화되죠. 다양한 참여자들, 뭐 지방 정부 외 자치단체, 국제기구, 엔지오, 뭐 개인들이 참여하면서 상업적이든 뭐든 상업적인 상업. 자, 그러면 우리가 남, 남을 도와줄 때 인도 지원을 하는데.
육이오 전후 피해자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 전자의 경우에는 전시 납북자로 규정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아마리는 한국어에 별로 그다지라는 말을 거의 대응한다고 봅니다. 거의 대응이라고 해서 한 구십오 퍼센트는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뭐냐면 아마리는 어, 기능이 많은 것이 아니고 의미적인 기능을 나타내는데 好きではありません好き다는 나 형용사니까 ではありません으로도 나타내기 때문에 꼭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혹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뒤에 부정이 안 나오면 상당히 이상한 문장이에요. 별로 좋아합니다. 그는 영화를 별로 좋아합니다. 그는 여행을 별로 좋아합니다 하면 한국어도 이상하고 일본어도 이상해요. 그렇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예, 쪽이라는 말을 생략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한국어는. 그래서 저는 철수보다 영희를 좋아합니다. 야, 너 철수를 좋아해? 영희를 좋아해? 나 철수 좋아해. 그래서 한국은 단적인 거를 좋아하는 거야. 딱, 어, 뭐랄까, 구별되어 있는 걸 좋아하는데, 일본에는 어, 조금 성향이 단정 짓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단정 짓는 거를. 조금 뭔가가, 어, 여운을 날, 남기는 좀, 그 여운을 남기는 말들을 좋아해요. 예, 한자로 바뀐다든지 혹은 에, 뭐 백조를 나타낼 때 이 조에 해당하는 건 또 어떤 새가 들어가냐면 요 토리에다가 다 바뀌게 됐어요. 되게 재밌어요. 그 다음에 일본 생선 이름들 보면 전부 다 생선, 그 고기 업자에다가 옆에 붙어가지고 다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 한자를 찾아가는 것도 되게 재미있어요. 그 중국어의 곰을 웅이라고 하잖아요. 웅. 우리.
안녕.